피클볼은 우리나라에서는 뉴스포츠로 알려져 있지만 미국에서는 1965년도에 만들어진 스포츠로 테니스와 탁구 그리고 배드민턴의 기술을 결합해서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모든 라켓 스포츠가 거의 비슷할 텐데요. 라켓에 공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피클볼을 잘 하기 위해서는 라켓, 패들이라고 하거든요. 그 패들의 정중앙에 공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연습을 하면서 그 감각을 익힐 수 있는데요. 포핸드, 백핸드 번갈아 가면서 공을 튕기는데 이때 30cm 이상, 하지만 너무 높지는 않게 이렇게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실게요. 피클볼 경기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서브를 잘 해야 되는데요. 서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드롭 서브고 두 번째는 발리 서브인데, 발리 서브는 포핸드, 백핸드가 모두 가능합니다. 서비스는 코트의 대각선 방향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코트가 있습니다. 피클볼은 배드민턴 코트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배드민턴 코트와 동일한 이걸 준비를 해봤는데요. 서브를 1번, 파란색 1번이 넣었을 때 공은 이 대각선, 서비스된 공은 반드시 이 코트에 떨어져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베이스 라인을 밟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해요, 서버는. 그리고 이 사이드 라인이 있는데 이 사이드 라인의 연장선, 그러니까 요 보이지 않는 가상의 선을 연결했을 때 이 선 바깥으로 나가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센터 라인과 이 베이스 라인과 사이드 라인 요 안쪽에서 넣는 게 중요합니다. 서비스를 넣을 때는 코트의 윗면을 맞고 넘어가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이게 네트라고 했을 때 이 네트를 맞고 요 안에 떨어지는 것은 폴트입니다. 그때 요 앞에 원래 배드민턴으로 따지면은 서비스 그 라인이거든요. 그 라인 안쪽을 논발리존이라고 불러요. 이 논발리존은 말 그대로 발리를 할 수 없는 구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서비스된 공이 이 논발리존 안에 떨어지면 폴트입니다. 대체로 발리 서브를 하는데요. 발리 서브를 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패들로 공을 칠 때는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아치 모양을 그려야 되고요.
피클볼 서브를 하기 전에는 전체 점수가 공지가 되어야 하는데요. 보통은 11점을 하게 되는데 전체 점수 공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는 맨 처음에 넣을 때는 항상 이 네트를 바라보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넣습니다. 자, 1번이 서브를 할 때 0, 0, 2 라고 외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왜 0, 0, 2냐면요. 0, 0은 점수고 그 다음에 2는 내가 두 번째 서버라는 뜻인데 왜 1이 아니고 2냐면요. 처음에 서비스를 가진 팀이 유리하기 때문에 두 번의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한 번의 기회만 줍니다. 서비스를 넣어서 공이 왔다 갔다 하다가 얘가 아웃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서버가 서브를 하는 게 아니라 서브권이 넘어갑니다. 이렇게 서브권이 넘어가는 것을 사이드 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사이드 아웃이 되면 네트를 바라보고 있는 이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 서브를 넣게 돼요. 먼저 점수 공지를 하자면 0, 0, 1입니다. 사이드 아웃 되고 나서 첫 번째 서버라는 거였어요. 근데 공이 아웃이 돼서 서브권이 두 번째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 점수를 공지하고 서브를 넣는다고 했잖아요. 0, 0, 2. 그렇죠. 점수가 아무도 나지 않았기 때문에 0, 0, 2라고 외치고 서브를 합니다. 자, 그래서 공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이번에는 점수를 냈어요. 그러면 1. 내가 지금 우리 팀의 서브권이 있는 팀이 먼저 점수를 계산을 해줍니다. 1, 0, 2가 되는 거예요. 1, 0, 2. 그리고 위치가 바뀌어서 여기서 서브를 넣게 됩니다. 그래서 또 막 공이 왔다 갔다 하다가 점수가 또 났어요. 그러면 자리를 바꾸고 서브를 넣는데 2, 0, 2가 되는 거예요. 이때 점수는 서브권을 가진 팀만 올라가게 됩니다. 2, 0, 2. 지금 서브를 하고 있었잖아요. 또 서브를 했어요. 근데 점수를 얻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서브권이 넘어갑니다. 그걸 바로 사이드 아웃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다시 서브권이 넘어가면 이 네트를 바라보고 있던 이 오른쪽에 있던 사람이 서브를 다시 넣게 됩니다. 그럼 점수는 어떻게 되냐면 0, 2, 1입니다. 첫 번째 서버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1번 서버가 이제 서브를 했는데 성공했어요. 그러면 자리는 바꾸게 되고 점수는 1, 2, 1인 거예요. 이 1, 2, 1 전체 점수를 공지를 하고 서브를 넣었어요. 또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 자리는 바꾸고 전체 점수는 2, 2, 1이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이 또 서브를 넣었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서브권은 어디로 가게 되는 걸까요? 지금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이 아니기 때문에 사이드 아웃이 돼서 요 2번 서버가 서브를 넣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점수는 2, 2, 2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2, 2, 2를 외치고 서브를 넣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 자리를 바꾸고 전체 점수는 3, 2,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서브를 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서브권이 넘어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고요? 사이드아웃입니다. 사이드아웃이 되면 이제 네트를 바라보고 오른쪽에 있는 서버가 공을 넣게 되는데 이때 전체 점수는 2, 3, 1이 되는 겁니다. 전체 점수 공지하는 거 아시겠죠? 단식에서의 점수는 서빙팀의 점수와 받는 팀의 점수로만 구성이 돼서 0, 0으로 시작합니다. 그 뒤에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게 붙지 않아요. 다음으로는 피클볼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인 딩킹과 투바운스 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딩킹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논발리존이라는 데서 많이 쓰이는 기술인데요. 네트를 살짝살짝 넘기는 기술로 이게 결국에 얼마나 잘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나중에 경기의 질이 좀 달라집니다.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넣고 딩킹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재미있는 경기가 돼요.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딩킹을 많이 연습을 시키고 학생들도 딩킹으로만으로 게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금 간소화된 게임인데 요렇게 코트만 정하는 거예요. 요것만 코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 안에 학생들이 요 밖에서 서 있다가 공을 살짝 넘겨주면 발 딛고 들어와서 한번 바운스 된 거를 치는 거예요. 근데 바운스 되지 않은 공은 이 논발리존에서는 칠 수 없어요. 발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서는 딩킹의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 피클볼의 특징적인 기술이라는 거.
다음으로 투바운스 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투바운스 룰은 처음에 서브를 넣고 two bounce가 된 다음에 발리가 가능하다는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서빙을 받는 팀은 발리로 받을 수가 없고요. 반드시 한번 공이 bounce 된 것만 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리시브 된 공을 받을 때는 반드시 공이 한번 bounce 된 거를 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발리가 있는데요. 선수는 발리하기 전이나 후에 모두 논발리존에 닿으면 폴트입니다. 그러므로 점프를 하고 나서 안에 착지해도 안 되고요. 논발리존에 서서 점프해서 발리한 다음에 바깥으로 착지를 해도 그것도 폴트가 됩니다. 제가 설명과 함께 영상으로 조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보시고 피클볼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